됐어? 자, 여기로 이렇게 올려두고 이 일본에서 찍은 아기 사진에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사람들이 세 명으로 이렇게 무서운 이야기를 하면은 여기에 투명 아귀 귀신이 나와서 우리를 저주에 걸리게 하는데 무서운 꿈에 걸리는
그거 혹시 분신사바?
아니야. 이거는 아귀 저주라는 거야.
아귀 저주?
먼저 너가 이야기해봐.
오빠 먼저 해.
그럼 가위바위보로 정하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빠 잠깐만.
어? 아빠도 같이 해야지요.
무서운 얘기는 가위바위보.
아니야, 아빠는 듣기만 할게.
가위바위보 이야기는 무서운 거보다.
아니 아빠, 이거는 세 명이 말해야지 아기 귀신이 깨어난단 말이야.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그래가지고 아빠도 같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랑이가 졌다.
너 먼저 무서운이야. 그다음 우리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빠가 졌다.
그럼 내가 첫 번째, 두 번째, 난 세 번째.
알았어.
나부터?
어.
아, 옛날에 한 뱀이랑 아귀랑 괴물이랑 귀신이랑 투명한 귀신, 투명 코끼리가 있어. 그 코끼리는 다 괴물이었는데 한 사람이었어. 불쌍하게 엄마 아빠들은 돌아가셔가지고 이제 혼자 살게 됐어.
그거야말로 진짜 악의 저주가 봉인되는 전설의 이야기지. 빨리 시작해.
그래서 뱀이 몰래 심장을 뜯어먹어서 쓰러졌대. 뭐야?
그것은 밤을 잘 때 한 뱀 귀신이 잡아 심장을 빼앗아가지고 구미호처럼 된다는 그 사실 아닌가?
그건 아니야. 그래서 투명한 코끼리가 왔어. 투명한 코끼리가 목을 간지러워서 사람을 괴물로 만들겠어.
그것은 사람의 목을 간지럼 다음에 여기 목에 글씨를 써가지고 괴물로 만드는 글씨 나 예전에 봤어.
그래서
응.
어.
응.
그래서
빨리 말해.
그래서 꼭 귀신이 이빨 뾰족뾰족하고 이 신비 아파트에서 나오는 그 무궁화랑 똑같아.
응. 어.
무궁화랑
무궁화가 아니고 장미야.
이빨이 뾰족하고
어.
꽃 모양이고 그리고 사람 마구 집이랑 피라노랑 다 뜯어먹는 괴물이었어.
어.
그래서 사람을 목을 잘랐어.
그걸 뜯어먹는.
그래서 먹었었지.
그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인데 빨리 말해. 안 그러면 악의 귀신이 이 이야기는 재미없다며 다시 먼 곳으로 간대. 빨리 말해.
그래서 괴물이 나타나서 대장한테 먹을 거를 줬어.
응. 어, 그래.
마구마구 먹었어. 끝.
응, 그 다음 아빠.
아빠야?
어. 우리도 모를 중국의 이야기인가? 아니면 조선시대 이야기인가?
빨리. 몰라.
해줄까?
허.
옛날 옛날에 어떤 사람이 몸이 많이 아픈 사람이 있었어.
어. 어. 아.
그런데 어떠한 약을 먹어도 낫질 않는 거야.
엄청난 병인가 봐.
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인가?
아니, 그냥 맨날 너무너무 아프고 다리에 힘도 없고
아빠 잘 안 보인다.
그러면 아기 귀신이 다시 잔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아주 용하다는 무당을 찾아갔어. 무당인 뭐 누구냐 하면,
무당? 홍다무가 죽었다는.
아니야.
홍다모아.
무당은 방울을 흔들면서 귀신한테 점을 보는 사람이야.
아하.
그 귀신이, 지금 무당이 얘기하기를 죽은 사람의 다리를 먹으면 병이 나을 수 있대.
아.
시체의 다리.
너무 무섭다.
그래서 그 부인이 남편을 살리기 위해서 밤에 무덤을 찾아갔어. 낮에 가면 사람들이 보고 안 되니까 밤에 몰래 가서 무덤 땅을 팠어. 그래서
무덤이 뭔데?
사람이 죽으면 그 땅에 사람을 묻어. 그래서 이렇게 볼록하게 해놓은 거 있지.
근데 전설에는 무덤에서 좀비가 나온다는 전설도 있지.
그런데
응.
가서 칼을 들고 가서 땅을 파서 사람이 나오면 다리를 잘라서 가져갔어.
응. 응. 응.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막 울면서 그 다리를 들고 가서 집에 가서 큰 가마솥